블박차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길이 좁아요. 우회전해서 가겠습니다. 가다가 맞은편에서 조그만 버스가 와요. 버스를 보내주고 갑니다. 속도 나와요, 밑에. 속도. 네, 12, 17, 25. 자전거 한 대 오고, 으아! 다시 한번요. 다시. 여기서요. 자, 저 차, 아까 버스 지나갔죠? 버스 지나가고, 마을버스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딴 차 또 한 대 지나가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우회전 오는 자전거 보여요? 그래서 블박차 지금 속도가 한 20, 한 7, 8 정도 되나요? 여기서, 네, 조심하면 돼. 근데 두 번째는 앞에 자전거는 똑바로 왔어요. 중앙선 없지만 가상의 중앙선이 있죠. 가상의 중앙선을 앞에 자전거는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네, 그럼 뒤에 자전거가 빠르게 오다가 아마 앞에 자전거를 아마 서로 경주하려고 그랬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밤길 골목에서 갑자기 튀어오는 자전거를 어찌할까요? 네, 밤길에 밤 9시 19분경에 골목에서 저렇게 자전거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이 지금 속도가 얼마죠? 25? 예, 속도 보겠습니다. 속도 여기 밑에 나와요. 25, 27, 27, 25. 예. 자, 이 사고 어떤가요? 블박차가 제한속도 30 범위 내에서 가다가 네, 나중에 28에서 25로 내려가는 순간 자전거가 확 나왔는데요. 일단 교행 중인 마을버스가 지나가도록 기다렸다가 출발한 순간 또 마을버스 지나가고 또 노란 그 어린이 통학버스 지나갔죠? 골목길에 나오는 첫 번째 자전거와 두 번째 자전거 중에 두 번째 자전거가 골목에서 나오는 속도를 이기지 못해서 블박차 앞으로 쓰러지며 부딪히는 사고입니다. 참고로 자전거 나오는 길은 골목길이 완만한 내리막입니다. 저는 이럴 때 상대 부모와 그리고 보험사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다행히 아이는 초등학교 5학년인데요. 찰과상 정도로 그렇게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 아, 상대 입장에서는 어쨌든 차로 아이를 친 거 아니냐. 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부딪혔나 봐요. 네, 오히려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아, 경찰에 접수됐나요? 네, 접수돼 있어요. 경찰은 블박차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블박차 잘못 있습니까? 없습니까? 투표 시작.
블박차 잘못 있다는 분이 한 분 계신데요. 블박차 잘못이 뭘 잘못했을까요? 만장일치일 줄 알았는데 블박차 잘못 있다는 분, 이거 잘못 누르신 거 아닐까요? 저는 블박차 잘못 없어야 옳다는 의견입니다. 오히려 자전거 탄 저 학생의 부모가 자동차 부딪혀서 망가진 부분을 다 손해, 다 물어줘야죠. 다 고쳐줘야죠. 자, 블박차가 왜 잘못이 없을까요? 블박차 속도가 자 30범이에요. 30, 전속도 30, 30에서 블박차는 저 차랑 저때 속도가 내려갔다가 이제 26, 27, 28 가다가 이때 25로 내려가요. 예. 블박차가 멈춰야 될까요? 요 교차로 네모 박스 여기에서는 요 교차로를 통과할 때는 서행하면서 좌우가 안 보이면 일시정지했어야 되는데 왜 정지하지 않았느냐. 교차로 내에서 일어난 사고라면. 근데 아직 교차로 안 들어갔잖아요. 이제 여기서 요 네모 박스에서 서행하면서 좌우를 살피려고 그러는데 여기 서 있었다 칩시다. 그럼 여기서 후발주자? 후발주자 대비해야 된다? 얘 자전거 온다. 후발주자도 똑바로 오면 되죠. 이건 후발주자하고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자전거 오면서 저 가상의 중앙선 통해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이걸 어떻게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저 자전거 한 대 오면은 그 자전거 뒤에 저기 휙 도로 자전거 있을지 모르니까 그 뒤에 첫 번째 자전거 보이면은 후발주자에 대비해서 멈춰야 될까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를 수 있죠. 제가 이분이 틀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분 말씀이 맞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와 98%는 블박차에게 잘못이 없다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만일 블박차에 대해서 어린이 자전거라 사고 났으니까 경찰이 어떤 분들은요, 어린이 자전거는 저거 놀이기구야, 차대차 사고 아니야, 이런 분도 계세요. 만약에 그런 조사관 만나면 블박차 잘못 있어, 블박차 벌점 범칙금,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거부하고 즉결 심판 보내달라고 그러세요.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예상할 수 있고 이걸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오히려 블박차가 진짜 빨리 멈췄죠. 빨리 멈췄기 때문에 그래서 사고가 그나마 크게 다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요. 다시 한번 쭉 가다가 저 차 보내고, 예, 이때 벌써, 예, 바로 멈추잖아요. 바로 멈췄으니까 만약에 블박차 속도가 더 빨랐다든가 바로 바로 멈추지 못했으면 어떻게 될 뻔했습니까? 여러분들, 중앙선이 없는 곳에서는 100대 빵은 아니다? 아니에요. 갑작스럽게 가상의 중앙선 넘어오는 거 100대 빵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분들 자전거 탈 때 자전거 없는 운동장에서는 서로 막 다녀도 괜찮아요. 자동차 없는. 근데 차가 다니는 곳에서는 저렇게 빨리 다니는 곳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어린이가 크게 다치지 않았다니까 그나마 참 다행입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아, 잘못 누르셨다고요? 예. 아, 잘못 누르셨다네요. <laughs> 네, 잘못 누르셨다네요.